시스템 거래 체결 및 결제 방법. Hana FX Trading 시스템에서 선물환과 FX Swap을 거래하기 위해서는 영업점의 여신행위인 보증금 면제한도 심사와 전년도 수출입 실적을 기반으로 한 헤지 한도 등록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거래 이전 관리 영업점과 이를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영업점을 통한 보증금 면제 한도와 헤지 한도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선물환 거래일별로 선물환 사전 점검 등록을 해야 하는데요. 1번 기본정보 조회, 2번 선물환 상품 설명서 확인, 3번 외환스왑 상품 설명서 확인, 마지막으로 하단의 최종 등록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같은 화면에서 수출입 헤지 한도 사용 현황, 파생상품 보증금 면제 한도 잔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물환 거래 체결 및 결제 방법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거래할 통화와 금액을 투입하는 기본적인 거래 방식은 현물환과 동일하나 상품의 종류를 변경하고 선물환 만기를 투입하는 것이 다릅니다. 상품의 종류의 선물환을 선택하고 결제가 이루어질 만기를 투입한 뒤 엔터를 누릅니다. 화면에 보이는 선물 환율은 현물 환율의 스왑 포인트를 가감하여 가격이 결정되는 구조이며 거래 완료 시 선물환 거래 확인서가 자동으로 팝업됩니다. 체결거래 결제 요청은 선물환의 해당 만기일에 조작하시면 됩니다. 만약 선물환 거래 이후 자금 결제일이 앞당겨지는 경우가 생긴다면 조기결제 처리 대상 조회에서 선물환의 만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조기결제가 필요한 건을 선택하고 조기결제 금액을 투입해주세요. 이후 조기결제 환율 요청 버튼을 누르시면 스왑 포인트를 가감한 조기결제 환율을 확인할 수 있고 이후 조기결제 실행을 누르시면 거래가 완료됩니다. 거래 완료 후에는 체결 거래 결제 요청에서 해당 건을 꼭 결제해주세요. 반대로 선물환 거래 이후 자금 결제일이 뒤로 미뤄진다면 1217 선물환 만기 연장에서 처리 가능합니다. 우선 만기 연장이 필요한 건을 더블 클릭해주세요. 연장이 필요한 금액과 만기를 선택하고 Price Spot 부분에 현재 시장 환율을 투입하신 이후 환율 요청 버튼을 누르시면 스왑 포인트를 가감한 만기 연장 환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유만기 선물환입니다. 자유만기 선물환이란 선물환의 계약일 당시에 만기를 특정하지 않고 최대 한 달의 기간 동안 자유롭게 만기를 선택할 수 있는 선물환을 뜻하며 달러, 유로, 엔 총 3개의 통화가 거래 가능합니다. 상품의 종류의 자유만기를 선택 후 시작일자와 종료일자를 투입합니다. 저는 2025년 10월 15일부터 2025년 11월 14일 사이에 달러를 사는 거래를 해볼 건데요. 왼쪽에는 시작일인 10월 15일, 오른쪽에는 종료일인 11월 14일을 선택 후 엔터를 누르면 실시간 환율이 조회되며 이후 거래 방식은 현물환과 동일합니다. 자유만기 선물환 거래 이후에는 자유만기 선물환 사용 대상 조회에서 실제 결제를 실행할 날짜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실제 결제일을 특정하지 않으시면 제일 먼 만기, 앞서 본 예시에서는 11월 14일이 자유만기 선물환의 최종 만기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FX swap 거래 방법입니다. 자유만기 선물환과 동일하게 왼쪽은 시작일자, 오른쪽은 종료일자입니다. 호가창의 왼쪽에 보이는 Buy and Sell Swap은 2025년 10월 15일에 10만 불을 사고 2025년 12월 26일에 10만 불을 파는 거래, 오른쪽에 보이는 Sell and Buy Swap은 2025년 10월 15일에 10만 불을 팔고 2025년 12월 26일에 10만 불을 사는 거래입니다. Sell and Buy Swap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왼쪽 하단의 작은 숫자가 2025년 10월 15일에 달러를 파는 환율, 상단에 보여지는 숫자는 12월 26일에 달러를 사는 환율입니다. 해당 환율과 스왑 포인트를 확인하고 주문 버튼을 누르면 거래가 체결됩니다. 만약 FX swap 거래 시작일의 환율을 직접 설정하고자 하신다면 1225 개별 환율 신규 요청 화면에서 가능합니다. 다만 거래하는 날짜의 장중 range, 즉 저가와 고가 사이의 환율 안에서만 설정이 가능합니다.